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우리 경술생분들.
어, 어, 경술생.
아,
개띠들. 개띠들 그렇게 나쁘지는 않잖아. 그냥 뭐 그러느니 저러느니 하고 살면 되는 거고, 어.
진짜 경술생처럼 말씀하시네요.
<laughs> 저러니 이러느니 하고 살면 되는 거고, 내년에도 또 나쁜 일 없을 것 같고, 올해 하반기 뭐 넘어가는데 그다지 막 나쁜 것도 없을 것 같고, 어.
어,
어, 좋으면 또 좋은 대로 또 더 좋은 일이 생기라고, 어, 또 발복시키고 가는 일들.
음,
근데 이분들은 그냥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음, 아,
이, 이분들은 깨가 많아. 그러다 보니까, 어, 자손들을 위해서도 빌고 가요.
음,
부부간에도 빌고 가요. 조상들한테도, 어, 많이 공덕을 쌓고, 음, 이렇게 가다 보니까 좀 좋은 일들을 가지고 무난하게, 어, 크게 막 이렇게 일어나는 일 없이 잘 오는 것 같아.
음, 음,
깨가 많잖아.
음, 음,
그, 그것도 꽤 속에 들어가. 그러니까 장사를 해도 뭐 크게 막 하는 것보다 그저, 어, 잘하고 가자.
음, 음,
사업하신 분들도 뭐 크게 늘리거나 뭐 하는 거 없이 잘 가자. 그러니까, 어, 이런 분들을 많이 섬기고 오는 분들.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개띠들이 깨가 많아서 미리미리 그렇게 하고 와.
어.
어.
음, 또 그 절 쪽에 많이 다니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어, 맞아. 어. 절에 또 가서 더, 더 웃긴 일들이 있어.
어,
절에 가갖고는 스님 불러갖고도 하고, 어, 우리 같이 또 무당 선생님들 불러갖고도 하고, 음, 그러면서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어, 또 성당 다니면서도 이런 데 와서 하고, 또 절에 가서는 절에대로 또 등 올리는 사람도 많고, 그, 그게 깨지 뭐요.
음, 음, 어, 맞아요. 음, 음. 아, 아, 그렇죠.
음, 한 곳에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방면으로 잘 되게끔 해달라고, 어, 물심양면 도와달라고, 돈 벌어가지고 헛던 데 안 쓰고 그렇게 해서 가정안이 잘 돼서 이만큼 오는 거잖아.
어, 음, 음,
그러면 그 대신에 무사무탈로다가 얻는 게 더 많잖아.
음,
어.
네,
그러니까 깨가 많아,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 집에도 그런 손님 많다니까.
음,
음.
<laughs>
성당 다니시는 분들도 와서 그렇게 또 하고, 음.
음, 음,
이제 또 가을이 이제 슬슬 또 오잖아.
네,
그러니까 미리 또 날을 잡고, 어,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아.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또, 아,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발복시켜 주세요.
음,
저렇게 발복시켜 주세요.
음,
그러면 제일 먼저 또 날 잡아놓고 기도 또 들어가면서, 어, 정성 들이자고 또 기다리는 분들도 많고.
음. 이게 종교를 잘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음, 교회 다녀도 절만 안 하지 다 해.
아, 선생님, 그러면 우리 경술생 분들이 좀 하반기를 바라봤을 때
음, 나, 그, 그, 크게는 나쁜 거는 없어.
그래도 특히 이것만큼은 그래도 조심은 하자.
음, 조심하는 거, 어, 부부간에 조금 틀금 있는 거 말고는 뭐 그 정도는 부부간에 뭐 다 있지 않겠나?
예. 음. 그쵸, 뭐 부부 관계가 뭐, 예.
어, 부부관계가 뭐 서로 싸우다가 또 칼로 물베기로 가는 거고, 어, 이 나이 되면 뭐, 근데 또 이런 반면에, 음, 요분들이 남자분들로 말씀을 드리자면, 남자분들이 가정이 있으면서 바깥에 이렇게 작은 울타리가 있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
음. 아, 아.
음, 애인이 있다 이거지. 근데 사주에 그게 또 들어가 있으니까.
예.
근데 또 깨가 많다 했잖아?
예. 네.
가정은 철두철미하게 또 잘 지켜. 음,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거기에서 조금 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좋은 일이 뒤집어질 수 있으니까 어, 괜히 싸우지 말고.
음. 음.
부부하고는 다르잖아. 부부는 싸우면 칼로 물베기지만 그 부분에서는 문제가 생기고 어, 말썽걸성이 생길 수가 있어.
네.
더 크게는 관재까지 갈 수 있으니까 그저 함구하고 조용하게 어, 깨를 그런 데 부려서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음.
어.
선생님, 이런, 이런 적도 많으시죠? 뭐, 이, 제 남편 지금 바람 피고 있나요? 뭐 이런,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음. 그럼 나 근데 그 얘기 잘 안 해줘.
아,
차라리 점 잘 안 나온다는 소리 듣고 말고 죽고 사는 일하고 바람 피는 일은 내가 점을 잘 안 봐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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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와도 이렇게 돌려서 말해줘. 차라리 점 못 본다 소리 듣는 게 낫지 죽고 사는 일 말하기 싫고 괜히 이런 데 와가지고 또 봐서 안 좋아서 왔는데 거기서 또 불을 또 싸지르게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러면 좀 기회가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는 부부들이 많은데 그런 얘기에 한마디 선생이 잘못했어.
음.
잘못한 거는 아니지만 얘기를 해서 또 가정에 불똥이 튀면 또 문제가 커질까 봐 어, 돌려서 말을 해서 보내는 사람들도 있어.
아, 아, 네. 음.
음,
선생님, 그러면 우리 경술생 분들 지금 엄청 힘들고 계신 분들 계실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분들한테 하반기에 어떤 기회가 오니까 좀 살려보자. 이런 취지로 한번 좀 공수 주시, 공수를 주시면.
아, 이분들? 나는 그냥 일하라고 하고 싶어.
음, 음, 음,
어, 무조건 일해라. 무슨 일을 하냐? 어, 천지대굿을 해라.
음,
어, 좋을 때 천지대굿 하는 게 더 좋잖아. 안 좋을 때 하는 것보다는.
음, 음, 음,
안 좋을 때 하면 요만큼 성불 보지만 좋을 때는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어, 뭐 굳이 돈을 뭘 헛단 데 쓰겠냐.
음,
이런 데 써서, 음, 자손들도 발복시키고, 가정 안에 화목하고, 아무 탈 없이 더 일어나면 더 좋은 거잖아.
음, 음.
어, 난 제일 좋은 게 굿이라고 생각해.
음,
나는 음, 병원에서도 사형 선고를 받았다가 굿해서 살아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굿만 하면 죽은 자도 살아난다라고 애동 시절에 그렇게 나는 하고 이만큼 왔기 때문에 나쁘다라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나는 그런 걸 듣지 않아.
음, 음, 음,
어, 무조건 좋은 거는 굿을 해라라고 하는 사람도 이, 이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는 굿이 최고라고 생각해.
음,
빌어서 안 되는 건 없다.
음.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경술생 분들 많이 빌고 좋은 데다 더 좋은 거를 겹치고 또 겹쳐서 어? 발복하는 가정 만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요번에 우리 기유생 분들 오십육 세 되셨죠?
기유생들, 어, 오십육 살.
예.
이분들 참 좋다. 어, 좋아.
오.
어, 맨날 나쁜 얘기만 하면 안 되, 안 되잖아. 근데 좋은 게 더 많아, 이분들이.
오.
음, 뭐냐. 제일 좋은 거는 뭐냐. 어, 혹시나 뭐 집을 팔려거나 땅을 팔려거나 뭐 산을 팔려거나 어, 뭐 문서를 이제 팔려고 살려고 하는 준비하는 게 조금 묵혀졌다라고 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생겨.
음. 음. 그 묵혔던 물건들이 그 물건 물건들이 나가는 시기가
음, 물건. 어, 그치. 지금 유월 달부터는 한 구월, 시월 달까지.
구월, 시월까지는 충분히 나갈 수 있다.
어, 그렇지. 나갈 수도 있고 살려고 했던 게 또 살 수도 있고.
어.
어, 그게 또 그러다가 또 동지 섣달에는 조금 살짝 또 쉬었다가 내년에 또 운도 괜찮다.
오호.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분들이 나쁜 거는 없잖아.
어.
그리고 또 문서의 운이 크게 들어오니까 자식에 대한 문서도 또 있을 거 아니야.
네. 선생님, 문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음,
문서 운이 좋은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금전적 이득도
어, 나쁘진 않아요. 어, 싸, 사고자 하는 일은 또 싸고 좋은 걸 잡을 것 같고, 팔고자 하는 거는 매여 있던 거는 돈을 좀 많이 받고 파는 일이 생길 것 같고, 음, 경기가 지금 힘드니까 누구나 싸게 살려고 하, 하잖아.
오. 음. 근데 생각보다 많이 받는다. 어. 네.
근데 팔, 팔 때도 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손해보지 않고, 어, 잘 팔고 사는 일이 생기지 않겠나.
음.
근데 또 요런 분들이 또 그런 대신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어.
네.
근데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서는 좀, 음, 골 아픈 일이 생길 것 같고.
어떤 일일까요? 약간
직장 내에서는 내가 혼자 직장 생활 하는 게 아니잖아. 상사도 있고, 뭐, 어, 밑에 하수인들도 있고, 그 사이에서, 어, 말세, 글세는 좀 있고, 스트레스 받는 일은 있어도, 바깥에서 일은, 어, 큰 일이 좀 들어오고, 안에서는 좀 핍박을 받는 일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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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다 공조하는 거니까 바깥에 좋은 일이 생기니까 그걸로 인해서 그냥 웃음꽃이 폈으면 좋겠다.
아, 네,
근데 또 그 반면에 자식에 대한 또 문서도 좋게 들어와.
아, 자식에 대한 문서.
어, 이제 대학을 졸업한다든가 뭐 학교에서 공부한다든가 회, 회사를 자리를 잡아야 된다든가 그것도 문서거든.
음. 음, 음.
그 문서를 또 잘 잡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어.
어. 자식이 결혼하는 것도?
아니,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무나 결혼을 했던 친구들도 있지만 손주를 보는 거잖아. 손주를 보는 것도 문서가 올라가는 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그 좋은 일들의 문서.
네네네.
이혼을 하면 문서가 나빠.
나쁜 문서.
어, 근데 이게 다 좋은 문서잖아.
어. 네.
아기를 낳아서 또 호적에 올리는 것도 좋은 문서고, 사고 파는 것도 좋은 문서고, 어, 이게 쭉 가지 않겠나.
아, 네. 어.
아, 그러니까 나쁘진 않아. 좋아, 이 친구들은.
그 기유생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어요.
어, 음, 근데 힘든 과정을 또 잘 버틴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아.
네네.
어, 그 잘 버티는 사람들, 아, 내가 왜 이래 하고 내 팔자 타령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이거를 갖다가 아, 왜 이러지 하고 묻고 가는 일들, 지혜를 찾고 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나.
음. 음. 음.
그래서 그 속에서 지혜를 찾아서 지금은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다.
음.
그만큼 지혜를 찾았으니까 뿌리를 또 내려줘야지. 그러니까 그 뿌리는 거기에서 이제 올 것 같아.
음.
또 뭐, 뭘 또 얘기해줘야 되나?
그래도 조심할 것도 알아야 되니까.
뭐 조심하는 거 이 사람들은 자식들밖에 더 있겠어?
음.
자식들이 어디 나가면은 어 물가에 내놓은 것 같이 근심 걱정이 많으니까 어 자식들 잘 되게 뭐 해달라고 하니까 자식들 어 뭐 조금 시대가 요즘 또 많이 무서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자식들이 나가서 어 검은 손길 닿지 않고 좀 빛이 나는 자손들 만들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식한테 빛이 나는 거는 지금 좋을 때 덕을 쌓아서 올라가면 어, 더 큰 일들이 좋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어, 자식에 관한 거는 그 복을 쌓아서 가시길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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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유생 이분들 성향들은 어떻게 말해야 되나? 혈액형으로 따지면 에이비형 같은 사람 아니면 O형 같은 사람.
뭐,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어, 어떤 느낌인지 알지?
어. 네.
오, 어떤 때는 O형 같고 어떤 때는 에이비형 같은 성향들이 많아. 아, 그러니까 깨들도 많겠지만 지랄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얌전한 것 같기도 하고 동전의 양면 같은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
아. 네. 음.
음. 그래서 미울 때는 확실하게 밉고 이쁠 때는 확실하게 이쁜 게 이 기유생 인간들이다.
음.
음.
신의 기운.
신의 기운? 신의 기운도 이 사람들 많지. 어, 오십 대는 기운 없는 사람이 없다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자식이든 가정이든 뭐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차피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만 중생들은 우리나라가 또 잘 돼야 되잖아.
네.
잘 돼야지 우리도 잘 되고 자식들이 또 잘 돼야 되잖아.
음.
그러자면 이 오십 대들이 다 화이팅 해야 돼. 그러니까 이 화이팅을 외치려면은 여기 계신 할머니 좌법당 우법당, 어, 만 전국에 이런 좌법당 우법당에 아이들 이름 석자 올려놓고 앞서가는 엄마 아빠들 이름 석자도 올려놓고 그 이름들이 빛이 나고 거룩하게 가정 이루게 해, 해달라고, 음, 가을이 오기 전에 좋은 날 잡아서 자식도 발복시키고 나도 발복이 되는 가정 만드는 그런 일들을 좀 주르르르르 어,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이번 그 이제 나이별로 완벽 분석해 주시는 이 시리즈가 이제 중반을 넘어서서 우리 무신생분들 이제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걱정이 좀 많아요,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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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이 많아요?
음. 네.
어. 걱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나도 맨날 걱정인데.
<laughs> 아, 선생님도 걱정하세요?
대표, 그럼.
아,
뭐 대표님은 걱정이 없겠어요?
많죠. 아, 음, 음,
어, 좋으면 좋은 거대로 걱정, 나쁜 건 나쁜 거대로 걱정, 또 좋은 거 있어서 또 해결하면 그 뒤에 또 물밀듯이 돌아, 돌아오는 또 걱정.
아,
근심 걱정 끝이 없어. 예, 이 근심 걱정 안 하고 살려면은 보통의 이름에 거두리라.
음, 아, 음,
죽어야 끝나. 어, 죽어야 끝나는 건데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게 다, 어, 동조를 해야 되고 우리 같은 선생님들도 옆에 또 딱 있어야 또 살아가는데 좋은 일들과 발복이 되고 피해갈 수 있는 걸 피해 간다라고 나는 또 믿어서 의심하지 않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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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분들도 올해 삼재가 또 나간다.
음,
이제 또 성주운이 있다고 뭐 좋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성주운을 잡지 못하고 오히려 나쁜 걸 또 잡, 잡고 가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사업이 또 괜찮다가 또 막바지에 조금 미-, 밀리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새로운 걸 또 하나 접목을 시켜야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하시던 일을 또 바꿔치기를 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그렇지.
음, 아, 음, 아, 음, 업종 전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운전을 하시던 분이 운전을 초 입상자 때 운전에 사고가 자꾸 들어오니까 이제 운전을 때려치고 다른 걸 했어.
아, 음, 음,
했는데 그 하던 게 또 잘 되다가 지금 또 안 되는 시기가 되니까 다시 운전을 해야 되나. 아, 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걸 했다가 뭐 영업이나 뭐 서비스업을 했다가 다시 또 어, 장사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 뭔가 환란이 조금 오지 않나 이렇게 변화의 시기가 오지 않나 이래 싶은데 변화가 올 때쯤에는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아, 음, 음, 변화 시기네요. 음.
길게 생각해라. 너무 짧게 생각하는 거에서 화가 올까 봐 또 겁이 나니까 어, 그 시기를 잘 넘기고 난 다음에 운이 좀 좋을 때 뭐 업종을 바꾸던 변경을 하던 이동을 하던 해라 이렇게 하고 싶어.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직까지 그래도 조금 나쁜 거 반 좋은 거 반이 같이 있으니까 어 그걸 좀 활용을 좀 잘해서 잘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고 또 안쓰러운 사람들도 많아.
음.
어, 또 무신생.
아, 선생님 그러면 저, 저 질문 좀 한번 드려봐도 될까요?
응, 응,
그 완벽 분석이니까 아까 성주운을 먼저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응, 응.
성주운이 그러면 그냥 들어온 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성주는 어 들어온다고 해서 다 주어지지는 않아. 어 어렵게 들어온 사람은 또 어렵게 받아야 되는 부분도 있고 성주가 아닌 사람들도 성주를 또 잘 미리 땡겨서 받아야 모시는 또 사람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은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다 좋지는 않아.
음, 음, 음,
어, 한 가지를 얻으면 열 가지를 잃어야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음, 삼재하고 겹쳤잖아.
음,
근데 그렇게 닦고 오는 사람들은 또 미리 또 땡기고 또 땡기고 이렇게 하겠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그냥 그게 뚝 떨어지지는 않아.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음, 그런 시기가 지금 환란이 왔으니까 아직 놓친 기회는 아니잖아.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갖다가 잘 매듭을 잘 지어서 어, 가야지 하반기를 잘 넘길 수 있으니까 뭐든지 그걸 잘 어, 넘기라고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걸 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오지. 다 어, 좋은 것만은 아니야.
아니다.
어, 나쁜 것도 있어.
음,
그러면은 그 나쁜 걸 또 긁어내기도 하고 해치기도 하고 하니까 그걸 좀 청소를 해줘야 되잖아.
음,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가 우리네 또 선생님들이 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청소할 분들은 청소도 하고 깨끗한 거 불어 넣어서 또 어, 지고 가도 열 가지 다 지고 가지 못한 사람들은 많아.
음, 음,
어, 성주라고 다 좋은 건 아니야. 잃을 때도 있어.
음.
다.
그거를 이제 우리 대신할매께서 이제 집어주시는 거고, 그러면 이제 변화의 시기가 오고 있는데, 이 변화의 시기에 슬기롭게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그치. 그러면 음. 아, 이 대처를 지혜롭게 보내는 거, 생각을 깊이 첫째는 해야 될 것 같고, 시간을 길게 잡아야 될 것 같고, 어, 또 그 시간을 길게 가져야지 그 안에 또 지혜도 얻는 일들이 생기잖아.
네. 음, 음, 음,
그, 그 지혜를 얻어야지 또 뭔가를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 이 무신생들이, 음, 성향이 과묵할 땐 되게 과묵한데 급할 땐 너무 급해가지고 나무에서 떨어지는 일이 생겨.
음, 음. 아, 근데 그렇기 때문에 결정을 조금 최대한 뒤로 미뤄야 되는데,
조금 최대한 뒤로 미루면서 깊이 깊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그러다가 나무에 떨어져서 실수하는 일이 생기면 그때는 후회해도 또 이미 늦고.
음, 그쵸.
그, 음,
나이도 조금 이제, 어, 육십을 바라보고 계시니까, 음,
그치. 예. 근데 이- 이분들도 혼자 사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 혼자 사는 분들도 많고.
어, 그러니까 올,
음. 결혼에 또 성주운으로 결혼으로 또 잡을 수도 있어.
어,
그것도 성주야.
음,
여성주 남성주가 또 자리를 마련하는 것도 괜찮아. 어.
음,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는 뭘 전환하거나 뭐 새로운 변화를 시도를 안 하는 게,
어, 안 하는 게 좋은데 할 것 같아.
음,
할 것 같아.
나무에서 떨어질 것 같다.
음, 그러니까 또 다 떨어지지는 않겠지. 또 미리 여러분 또 말씀을 전달하면 또 듣고 또 이렇게 지혜롭게 밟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미리미리 또 밟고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마, 많을 거라고 나는 믿어.
음, 네,
또 이렇게 오십 대들은 거의 다 신의 방울들이 많아서 뿌리 찾아간다고 자마다 그렇게 뿌리를 내리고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음, 음,
어, 대체적으로 되게 많아더라, 사람들이.
음, 음.
어, 그러니 어떤 데는 이런 선생님들보다 어, 더 잘 맞추는 인간들도 있어. 어, 진짜로. 어, 나를 정 봐주는 사람들도 있다니까. 음.
네, 그럼 우리 무신생분들 좀 기대해 볼 만한 거 있을까요?
음. 기대 뭐 아, 아예 어, 없는 거는 아니지.
음, 음,
반반이니까. 너무 나쁘면 그것도 힘든데 그래도 이 사람들은 그 지혜만 잘 찾고 잘하면 성주를 미리 땡겨갈 수도 있어.
음. 아, 아, 예.
음, 내년에 운이 나쁘지 않으니까 내년에 운을 같이 쪼갈려서 올해 또 땡겨서 갈 수도 있고 어, 나쁜 거는 없다.
음,
대신에 안 좋은 거는 얼마든지 비방으로든 어, 뭘로든 다 회복시킬 수 있, 있으니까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좋은 거거든.
네,
나쁜 게 아니니까.
네. 아, 그러니까 지난 몇 년간 힘들었던 거를 이번에 회복을 잘 시켜서 내년으로 넘어가야 된다.
그렇지. 그럼, 음, 그럼 회복이 된다라는 거는 그나마 좋은 거잖아.
어,
어, 뭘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그거는 기회가 엄청나게 많이 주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쵸. 네.
그러니까 그거를 놓치지 않고 잘 해서 떨어지는 일 없이 어, 발복 잘 해서 갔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내년 또 잘 맞이하고 올해 해운년도 잘 보내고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